기온도 기온이지만 높은 습도 때문에 더위 불쾌감이 더 심한 요즘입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은 대구 38도, 의성은 39도, 영덕 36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더 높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경북 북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5에서 30mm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요. 광복절인 내일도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가방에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 울진과 포항이 27도, 안동 26도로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경주 37도, 구미와 상주는 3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과 충청 일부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서부 지역 문경과 예천에는 오늘 낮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비가 그친 이후에는 몹시 무더워지겠습니다. 영천과 안동이 38도 등 중부 대부분 지역이 40도를 조금 밑돌며 무척 덥겠습니다. 동부 지역 영양과 청송이 37도까지 오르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오늘 바람이 종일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친 이후부터 기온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